밖에서 나는데 소리가 나는데 거의 다 들어왔네요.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 막 찌꺼기가 기름 덩어리가 많이 나오네요. 숙성이 잘 돼서 냄새도 많이 나네요. 자, 바닥에 있는 게 다 나옵니다, 지금. 오, 많이 나오네요.
이쪽 반대.
그쪽 배관에서도 한번 찍어야겠는데?
여기서 미리 내버리는 것 같아.
많이 나왔네요. 어휴, 그동안 묵혀있던 게 어마어마하게 나오네.
우리도 잠그고 가야 되는데 안 잠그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요.
터져버리면 나중에.
자, 이것도 꼭 잠그고 가셔야 됩니다. 주방에 있는 이것도 수도꼭지도.
확 툭 해야 되는데 이빨 이렇게 막.
자, 다 이게 이쪽에서 나온 겁니다. 왼쪽 튀김기 밑에서. 어마어마하게 나오네. 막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물감을 넣어서 확인했습니다. 확인했는데, 예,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찍어야 되는
아, 그래, 아니요. 이렇게 찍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좁게 나와버려.
아니, 넓게.
자, 오늘 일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찌꺼기들이 막 나오기 시작하네요.
아, 이게 홈 파하고 이거를 잠가놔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래야지 줄도 못 들어가고.
아니, 주간으로 냄새도 안 나고.
예.
많이 나오네?
자, 배관 이렇게 쭉 해서 벽을 타고 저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밖에서 한번 다시 마지막 작업하고 있습니다. 기름.
기름판도 나오네. 기름 깨먹은 거.
그다음에 작은 판. <laughs>
담배도 나오네.
질풍노도 시기. 오늘 첫 참가이고 다행스럽게 여기 저하고 이제 나이가 같으신 분들도 많고 그래서 저도 이제 이런 자리도 참석하면서 많이 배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천 서구에서 멀티케어라는 상호로 운영하고 있는 김시물입니다. 저는 특기는 이제 로프공이고요. 또 외벽 창틀 외부 코킹 주로 하고 있고요. 또 외벽 보수 하고 있는데, 코킹도 이제 방수의 일종이다 보니 누수 탐지를 또 이제 함께 해보고자 이렇게 여기에 커뮤니티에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입한 지는 들어오게 된 지는 한 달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 배우고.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양시에서 누수 탐지를 전문으로 하고 있고요. 배관 설비까지 이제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모임에 참석한 큰 계기는 우리 저 맥가이버 사장님 계시지만 취지가 너무 좋았어요. 협업, 협력이라는 이 말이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우리 전반적인 카페 분위기는 물론 각자의 어쨌든 목적이 있기에 이 카페에 모임에 들어오셔서 서로의 어쨌든 영위를 취하고 있지만, 그래도 저는 어쨌든 협업, 협력, 우리 같이 윈윈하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앞으로도 활동을 꾸준히 해 나가겠습니다. 언제든지 협력하고 협업할 수 있는 일들을 같이 요청하시면 같이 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 서부 쪽, 인천 이렇게 하수구를 메인으로 하고 있는데 이제 누수도 같이 해갖고 이제 지금 하고 있고요. 네. 뭐 사실 여기 모임을 안 지가 얼마 안 돼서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강동구에서 이제 여기 하수구 고압세척하고 누수 탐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스타벅스에서 한 걸렸어요. 그래서 뭐 배관 갈로 하수구 PB관 갈로 탐지 같은 거 이제 소금물 넣어서 갈로 탐지해서 누수도 찾고 타고 그런 거 하수구 수리도 하고. 네. 현재는 지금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
알았어.
네, 지금
인천 102 설비라고요. 하수구만 주로 하고 있고요. 나이는 34살이고요.
아우, 좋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 인천에서 지금 활동하고 있는 진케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선배들 만나 뵙고 해서 너무 좋고요. 이거 불러만 주신다면 어디든 가가지고 배우고 열심히 뚫어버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진설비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나이는 35살이고, 우진설비는 사실 저희 아버님께서 운영하시는 데라서 저는 네임명은 따로 하수구 끝판왕이라고 하고 있지만 오늘도
안녕하십니까. 저는 35살이고요. 업체명은 이제 홈스터치라는 이름으로 이제 강샘철근 아카데미라고 아실지 모르겠는데 거기서 이제 예, 거기서 이제 아카데미 이제 교체는 이제 할 수 있고, 근데 이제 메인 아이템이 없어가지고 하수구를 해야 될지 누수를 해야 될지 아니면 청소를 해야 될지.
뭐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맥가이버 형님 뒤를 이어서 지금 방향을 맡고 있는데요. 뭐 아무튼 저희 방 취지는 그 현대 ENG 그 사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협력과 협업이 저희도 목표고 서로 헐뜯지 않고 서로 뭐 아무튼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구조 끼니까 전문이잖아, 그제?
아, 예.
예, 어떤 구조인지 다 뜯어줍니까?
예.
예, 잘 부탁드립니다.
그쪽부터 소개하시면 아, 예, 이쪽으로 옆으로
네, 저 서대문에서 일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그 하수구 수색대로 일을 하고 있는 조웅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양천구에서 하수구를 하고 있는 이도 하수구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이 단체톡 총무로 맡고 있고요. 상호는 허준건축으로 누수 위주로 일을 하고 있는데, 요즘 이제 고압도 하고 있어요, 사실. 근데 이제 워낙 일이 없으니까 주로 이제 누수 탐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단체통이 요즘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네, 좀 아까 방금 그 협업. 사실 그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협업을 하면은 내가 모르는 기술을 배울 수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일을 뺏기는 게 아니라 내가 모르는 일을 배울 수 있거든요. 이게 가장 핵심이에요, 사실. 지금은 당장 돈이 되는 일을 가져가지만 결국 마이너스 되는 거예요, 나중에. 내가 못한 일을 협업해서 그 일을 배워 가져가는 거예요, 사실. 이 취지를 살려가지고 우리 단체톡이 쭉 갔으면 좋겠습니다.
현애.
야, 내가 해?
말씀하십시오. 예.
너는 왜 안 해?
아, 했어요. 다 했어.
너는 마지막에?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성심환경 대표 이영종입니다. 여러분들 저 이제 궁금한 거 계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 그래서 원래 우리 취지가 이 모임인데 두 번째 빠졌어요. 제가 안 왔어요. 이번에 세 번째는 왔어요. 참석을. 와보자. 성심환경.
내일부터 전화 많이 갈 것 같습니다.
아, 저는 경기도 파주에서 온 베테랑 가수입니다.
멀리서.
예, 멀리서 왔는데 갑자기 와가지고 일단은 뭐 좋은 자리에 일단은 뭐 여기 백암준 사장님이 초대해 주셔가지고 여기 참여하게 됐는데, 저도 똑같이 그 방에 들어가 있는 뭐 하수구 사장님의 한 명인데요. 저도 솔직히 하수구밖에 못합니다, 아직은. 근데 누수는 지금 좀 많이 배우려고 노력.
안녕하세요. 대관 뚫는 사람들입니다. 고양시에 그 업장이 있고요. 그리고 서로 이렇게 도와가면서 인연할 수 있는 좋은 인연으로 쭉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아, 안녕하세요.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제가 맨 처음에요, 카톡방을 만들게 된 동기는 제가 저희 사장님한테 만들고 보니까 일 있으면은 이제 일하시는 분이 없고 작업자가 있으면 또 일이 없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근데 그 앞에 사진은 그 업체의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수준, 사업자 등록증, 명함, 차량에 전화번호 글씨 있는 거. 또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제가 이제 다 도와줬어요. 이게 나보고 협력을 해주셔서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